킬러 대 에이스, 벼랑 끝 KS 삼 차전. 한화, 이거 지면 진짜 끝장이다. 여러분, 긴장하세요. 한국 시리즈 삼 차전이 대전에서 펼쳐집니다. 이 연승으로 신난 엘지 트윈스와 이 연패로 벼랑 끝에 몰린 한화 이글스의 운명을 건 한판 승부죠. 한화의 절대 에이스 폰세, 이번엔 살아날까? 한화는 팀의 운명을 걸고 에이스 코디 폰세를 마운드에 올립니다. 정규 시즌 사관왕 십칠 승 일 점 팔구 이 오빠. 알고 보면 케이비오 투수판 치트키 그 자체 뷰티. 엘지는 예외. 하지만 엘지 상대로는 유일하게 승리 영, 평균 자책점 달러 삼 점 사육 달러로 다른 팀에게 던지는 공이 엘지 팬서비스인가 싶을 정도. 김현수, 박해민 등 엘지 타자들은 폰세를 동네 북처럼 때리고 있대요. 벼랑 끝 등판 역대 케이에스에서 십삼 차전 다 내주고 우승한 팀은 단 한 번도 없답니다. 폰세, 이번에 무너지면 한화는 케이비오 역사에 길이 남을 짠내 나는 기록을 세울지도 응원합니다. 에이스, 엘지의 독수리 사냥꾼 손주영, 치리노스 대신 깜짝 등장. 엘지는 부상당한 외국인 대신 한화 킬러 손주영 카드를 꺼냅니다. 한화만 만나면 too much 호투. 정규 시즌 한화 상대 평균 자책점 달러 일 점 삼팔 달러, 지난해까지 치면 달러 영 점 육구 달러입니다. 이 정도면 손주영은 투구가 아니라 독수리 사냥 면허증을 보여주는 수준. 한화 타자들 얼음 가을 야구에서 펄펄 날던 문현빈, 채은성, 노시환도 손주영 앞에서는 급격한 냉각 달러 영 점 일 달러 달러 영 점 이 달러 대 타율을 경험했다죠. 안타 한 개도 못 친 리베라토, 하주석은 아예 손주영의 보이지 않는 벽을 만난 듯 자신감 뿜뿜. 몸 상태 완전 좋아요. 이승했으니 공격적으로 던질게요. 손주영 선수, 당신 너무 믿음직스러워요. 결론 KS 삼 차전 에이스의 명예 회복이냐 킬러의 쐐기 박기냐. 벼랑 끝에 몰린 한화의 에이스 폰세는 사 일 휴식의 부담을 딛고 엘지 킬러 손주영과 맞붙습니다. 에이스라는 명예를 지켜야 하는 폰세와 독수리 사냥꾼이라는 별명을 더욱 빛내고 싶은 손주영의 불꽃 튀는 대결. 엘지는 이대로 우승까지 한 걸음 더, 한화는 이대로 집에 갈 준비. 아니, 그건 좀 슬프잖아요. 이 역사적인 빅매치, 과연 누가 웃게 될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 이 중요한 정보를 소중한 가족과 지인들에게 꼭 공유해주세요.